이 위쪽에 보이는 것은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의 그 현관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이러한 감지기, 이 센서가 감지를 해서 어두운 곳에서 불을 잠시 한 3분 정도 불을 켜주는 이러한 센서 등입니다. 이 센서 등 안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LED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LED는 분명히 여러분들 배우시기로 직류로 점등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센서 등은 220V 교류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어떠한 원리로 이 LED가 점등이 되느냐? 자, 먼저 이렇게 우리가 220을 전기를 넣게 되면요. 이 센서 등 안에 이러한 기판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 센서 등 안에는 이러한 변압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220이 들어가면 이러한 철편에 의해서 전자유도죠. 전자유도에 의해서 이 AC 12V가 이곳에 만들어져요. 이 AC 12V를 이 기판에 넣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브릿지 회로 아시죠? 예, 이러한 다이오드를 브릿지식으로 결선을 하게 되면 이 다이오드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반파 정류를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플러스는 통과를 시키고 마이너스를 통과를 시키지 않는, 네, 이러한 거와, 그리고 이러한 만들어진 이러한 전류를 평활화시키는 이 콘덴서가 있죠. 네, 이러한 직류 이 어댑터의 과정을 거쳐서 DC 12V가 이곳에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뭐 전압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살고 계시는 그 아파트 그 현관 전실의 천정에 있는 이러한 LED는 사실은 우리가 교류 220이 들어가기 때문에 교류로 점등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이 안에 사실은 이런 발광 다이오드죠. 지금 이곳에 보이는 이 다이오드나 이 발광 다이오드나 한쪽으로 정방향은 전류를 흐르고, 순방향은 전류를 흐르고 역방향은 전류를 흐르지 않는 이러한 원리는 똑같아요. 단지 발광이 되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현관 전실에 있는 이러한 센서 등은 결론적으로 220이 들어가서 직류로 변해서 직류에 발광 다이오드가 발현을 해서 점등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